아주 반죽이 아주 잘 된 것 같아.
반죽 된 거야?
이렇게.
음,
와, 원래 이렇게, 원래 이렇게 좀 이렇게 이거 많이 이렇게 질척 해야 되는가 봐, 반죽이.
그렇게 돼야 돼? 음,
그래야만이 잘 된 거야.
그래, 호떡 반죽이 끝내주는 거구나.
와, 끝내준 거지. 아, 이게 위생장갑을 끼고. 아직 좀 많이 뜨거워지지 않은 것 같은데.
뜨거워졌어. 그건 코팅이 벗겨져서 안 돼. 요걸로 해.
이
요거.
데펴진 건가?
이걸 여기다 다 계속 놔두면 안 되지. 데펴졌잖아.
아직 안 됐는데. 아, 이 정도 크게, 대충 크게 알겠다.
근데 이게 좀 커질 거 아니야?
아니야. 바로 됐으니까 뭐. 그 사람보다 내가 손이 작은 것 같아.
그거보다 더 넣어야 맛있는데.
응, 도넛.
속이 많아야 맛있어. 반죽은 진짜 잘 된 거 같아.
손으로 직접 할까? 장갑 끼고 용.
조심. 나중에 갤러리아 가서 누르는 거 있으면 하나 사와야 되겠다.
아쉬운 대로 그냥 쓰고, 그냥.
음,
이것만 눌러놓으면 그 다음에 이걸로 해도 돼. 응.
음.
근데 이거 불이 중불인데도 기름을 더 솟혀야 되나?
그냥 기름 넣고만 해도 돼.
아, 그래.
할 거야?
아, 지금 안 돼. 지금 속이 또 뜨거워. 설탕 녹은 거 있잖아.
어.
안에가 뜨겁다고.
입 줘도 먹는 사람 괜찮다는데 뭐.
괜찮아.
아니, 누가 쫓아오는 사람 없으니까 천천히 먹어도 되는데.
나 먹어도 돼?
아, 몰라.
엄마도 먹어.
먹어도 되지.
엄마 생일이잖아. 이거 맛있게 생긴 거 엄마가 먹어.
오케이. 맛있어.
어?
아니, 한번 먹어봐. 한번 먹어보고 와.
뜨거울 것 같아.
아니야, 조금 안 잘라주면 그냥 먹어봐.
잘라줘.
맛있어.
맛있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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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맛있어.
호떡은 이래야지.
맛있다.
그럼 매일 해 먹어도 되겠나?
매일?
응.
그러지 뭐. 아, 당신 생일인데 뭐.
<laughs> 내 생일날 첫 작품이야.
1년에 한 번씩 하는 거야? 생일마다?
아, 이거 내일 먹고 싶으면 내년도 그 생일 또 땡겨서 먹어도 되고.
음력, 양력.
<laughs> 음력 양력도 되고.
맛있어.
이거 하나?
응.
팬텀 싱어 때 뭐 간식은 별도로 또 만들 거니까.
진짜?
<laughs> 또 엄마 생일이잖아 오늘은.
대박.
맛있다. 야, 감탄사가 저절로 나와.
어.
된다는 얘기네.
애기 호떡이 나왔어. 애기 호떡. 애기 호떡.
분명히 내가 처음에 집어먹으러 왔을 때는 <laughs> 컸는데
새끼. 컸는데 갈수록 작아져. 저거 뭐야?
어디?
우리 루나가 먹으면 딱 맞게 생겼어. 응, 그거.
이거보다 더 작은 게 있어.
점점 동그랑땡이 돼.
그러니까 동그란 호떡이야.
아이고.
아, 맛있어.
아, 진짜 맛있다. <laughs> 아니, 맛있게 먹어줘서 고맙고.
근데 만들어줘서 고맙고.
당신이 또 이렇게 해주니까 딱 된 거야, 이거. 아, 이거 온도를 내봤어요. 아, 반죽이 진짜,
생일날 큰 선물 받으면 처음으로 해보는 호떡을 만들다가 내가 이렇게 맛있게 먹고 있으니까.
응? 와.
진짜 맛있다.
앞으로 더 맛있는 거 해줄게.
Thank you.
응.